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아, 오늘은 음, 목공 네, 미팅이 이제 살짝 아침에 끝났습니다. 그래서 목공이 얼마나 어떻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느냐를 네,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당연히 고객님 입회 하에 고객님께서 결정을 하신 부분이고요. 어, 당연히 이제 고객님께서는 이제 디테일에 대해서는 좀 알기 어려우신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서 네, 어, 조율을 해드리면서 어, 들어갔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만큼, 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딱딱딱 들어가게 됩니다. 과하게 들어가지도 않고 시원찮게 들어가지도 않고, 네, 그러니까는 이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봐요. 현재로선 그렇습니다. 저도 인테리어를 어, 몇 년 동안 좀 쭉 해오긴 했지만 어, 컨설팅의 장점은 전 이거라고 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네, 확인을 하고 들어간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 됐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쭉 돌아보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식구들 오셨네. 네. 네. 자, 그래서 자, 일단은 그러면은 현관부터. 현관은 네, 보통 여기는 제가 필름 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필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어, 디아망이 쫀쫀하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다, 예, 말씀하셔서 디아망으로 그냥 바로 들어가기로 했고, 하지만 이제 여기가 좀 울퉁불퉁한 게 있어서 하나하나 섞고 치기로 했고요. 여기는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여기 미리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요요요요요 턱, 예, 그래가지고 두기로 했고, 그리고 여기 그랬다고 해서 이제 여기를 그냥 막, 예, 수직 수평도 안 보고 그냥 막 들어갈 수는 없어요. 석고를 그냥 막 때려 넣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쭉 밀고 들어가면서 수평을 보기로 했고요. 그리고 여기 도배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쪽 주방 쪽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 쪽은 요쪽 가벽 요거 보이시죠? 예, 요 가벽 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키 큰 장이 들어오니까요. 그러면 동시에 뺀 만큼 여기도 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뺀 다음에 필름 돌리고 여기 인방까지 필름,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인덕션이랑 이게 싱크볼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는 예, 도배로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물 튀고 불, 예, 뜨거우니까. 그래서 요 부분은 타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타일이 끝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요 문, 요 문 위는 타일 끝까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인방 들어가서 타일 빡치기, 여기는 도배 태우기 이렇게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장도 보시면은 지금 많이 구멍이 좀 나 있죠. 예, 그래서 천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 말씀드렸죠. 어떻게 하실랍니까? 그리고 우리 어, 팀장님이랑 말씀 나눠본 결과 원피, 석고 원피를 한 번 더 치는 거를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석고를 땜빵으로 끝냅시다. 아니면 원피를 칩시다. 이것도 목수팀장님, 저, 고객님 이렇게 셋이 이야기를 해서 결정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하죠. 예. 그래서 뭐 완벽하게 하겠다 치면은 뭐 다 걷어내고 진짜 뭐 하는 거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완벽은 그 완벽이 아니라 결정에 있어서의 어떤, 예, 확실한 그런 걸 좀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샤시 부분, 여기 여기는, 예, 폼을 좀 주입을 해가지고, 네, 좀 더, 음, 아마 비어 있을 거예요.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예, 상태 안 좋다고 단열이. 그래서 저기는 좀 보강을 하는 쪽으로. 완벽하게 단열하는 거랑 보강하는 거랑은 좀 달라요. 예, 그래서 저기는 보강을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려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완벽하게 하려면은 뭐 금액이 더 들어가니까. 네. 그러면서 완벽하게 해야 되는 부분은 어디냐? 네, 요 부분. 요 부분이 그냥 지금 옹벽이에요. 근데 외벽이라서 음, 여기가 지금 확장을 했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 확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만큼은 좀 단열을 하자. 예, 제가 말씀을 드려서 오케이, 여기는 단열 들어가는데 여기는 외벽인데 단열재 들어가고 여기에다가 이제 석고로 마무리한 건데, 여기는 좀 이렇게 파가지고, 예, 여기 좀 파가지고 단열 쑥 밀어넣고, 예, 진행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리고 예, 개인적으로는 유로 미니 나인보다 이게 디자인이 더 예뻐요. 케이씨씨께 디자인이 더 예뻐요. 예. 여기 보면은 조금 더 미니멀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예, 기가 막히게 세팅됐죠. 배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view가 가장 좋더라고요. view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예, 이 view, 예, 너무 좋죠. 이게 몇 천만 원짜리 그림입니다. 예. 그림 뭐 몇 천만 원짜리로 좋지만 우리 집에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사시사철 계절마다 아침 저녁마다, 예, 달라지는 view를 바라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이제, 네, 확장이 되니까 그대로 뷰, 저 view 쪽으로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확장이 되니까요. 대신에 이제 조금 줄어들고요. 약간 줄어들긴 하지만, 예, 그래서 여기서 아일랜드 넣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이 벽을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좀 하셔야 되는데 지금 좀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요 벽 보이시죠? 예, 여기 옹벽인데 울퉁불퉁합니다. 좀 울퉁불퉁 해가지고 저거를 그냥 벽을 툭툭툭 치고 들어갈 것이냐. 그러면 아무래도 울퉁불퉁한 게 그대로 노출이 되겠죠. 예, 같은, 어, 떡값에 시공을 한다고 해도. 그래서 여기만큼은 이쪽에서 들어오는 입구라서 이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쪽이. 그래서 그냥 울퉁불퉁하게 그냥 대충 떠고 따다닥 붙이는 게 아니라 먹줄 탁 튀어가지고 정확하게 좀 잡자. 그래서 그런 부분은, 예, 들어갈 부분은 들어가고 뺄 부분은 빼고 이렇게 좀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기존에 있던 문을 사용하기로 하셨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구 밀리미터 문선으로. 예, 실제적으로 구 밀리미터 문선이고 십이 문, 십이 밀리미터 문선이 있는데, 저는 요즘에 이제 마른 구 밀리미터 문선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실제로는 십이 밀리미터 문선을 많이 사용하는 게 개스킷. 문이 탁 닫히잖아요. 그러면은 개스킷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탁 닫히는 요 면, 요 면에 고무 바킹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그게 꼭 눌러주면서, 예, 살짝 꾹 이렇게 힘을 살짝 줘야 돼요. 대신에 꾹 줘야 돼서 닫아 놓으면은 소리도 좀 덜 들리고 문 덜렁덜렁덜렁 되는 것도, 예, 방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요 두께가 구 밀리미터가 아니라 십이 밀리미터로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십이 밀리미터로 지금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벽과 만나는 샤시 부분, 예, 여기, 여기는 제가 폼 주입을 좀 요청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도 말 그대로 보강, 예. 하지만은 완벽하진 않다. 하지만 <laughs> 최대한, 예, 그냥 넘어가는 것보다 훨 낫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목공팀에게 좀 요청을 좀 드렸죠. 그래서 보강은 뭐 목공팀에서 다 해주시니까, 예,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음, 그리고 네, 네, 여기, 어, 지금 잘 뜯어 놓으셨네요. 네, 이쪽, 이쪽이 지금 여기를 만져보니까 지금도 습해요. 네, 살짝 습해요. 차갑고 벽이. 그래서 여기에는 단열이 안 된 거예요. 옆집이 있습니다. 예, 이 반대편으로 넘어가면 그냥 아무것도 없는 휑한 건물 끝이 아니라 옆집이 있는데도 여기가 곰팡이가 좀 있고 습해가지고 여기를 좀 걷어내고 단열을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단열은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연결되는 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요 부분, 요 부분. 여기는 단열재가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단열재가 안 들어가서 외벽이라서 여기로 차가운 기운이 타고 온 거예요. 지금 여기 곰팡이 이 보이시죠? 이거 새까맣게 된 거 보이나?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단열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 무몰딩, 무걸레바지, 그리고 방 쪽은 삼 전, 예, 삼 센티미터짜리 어, 걸레바지 사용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목공이 진행되고, 여기는 이제 최대한 어, 가성비 위주로 들어가는 현장이지만 아주 쫀쫀하게, 예, 비는 데 없이 들어갈 거고, 아, 지금 여기가 지금 아일랜드 쪽이거든요. 아일랜드 쪽 위에는 라인 조명 들어갈 건데, 여기에는 팔 필요 없이, 그죠? 팔 필요 없이 엠디에프로, 예, 마감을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그러면 마무리를 좀 하면서 끝내보도록 하죠. 네. 자, 네. 어, 이제 목공이 들어가면은 사실, 예, 거의 뭐 인테리어 반 끝났다고 봐야 돼요. 예, 그리고 목공팀이 이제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로 신뢰하는 부분이 있고 또 퀄리티도 있고, 예, 믿고 들어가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목공팀만 들어오면 일단 저는 마음이 좀 많이 놓이는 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어, 진행을 좀 함에 있어서 어, 중요한 거는 고객님의 선택, 그리고 현장을 어떻게 파악을 하시고 있느냐. 그런데 솔직히 고객님께서 현장 파악을 어떻게 하실 수 있겠어요. 그런데 어, 철거할 때, 그리고 전기할 때, 그리고 목공할 때, 철거 설비, 전기, 목공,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죠. 요때 입회 하에, 고객님 입회 하에 현장을 보고 현장 디테일을 결정하기 때문에 현장에 대해서 가장 잘 알게 되시고, 고객님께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시공법을 각자, 각자 팀장님들과 저와 협의를 해서 고객님께서 컨펌을 하셔가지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어, 시공 방법으로 들어간다는 거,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